안녕하세요. 오늘부터 기독교인의 삶을 이야기하고 성경을 창세기부터 같이 읽고 배우고 내 삶에 적용시켜가는 방송을 시작해보려 합니다. 하나님의 일에 도움이 되고 기독교인에게는 믿음의 발전에 기여하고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에게는 기독교가 어떠한 것인지를 알아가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첫 순서로 인간이란 무엇인가, 존재란 무엇인가, 인간이 사는 목적은 무엇일까 등 철학적이고 고리타분해 보이지만 꼭 한 번은 짚고 넘어가야 할 근본적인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인간이란 무엇일까? 철학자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였으나 어느 누구도 공감할 만한 결론을 내지 못했습니다. 그보다는 다른 동물들과 다른 인간만의 특성이나 또는 어떠한 삶이 바른 삶일까, 어떻게 하면 고통 없는 삶을 살 수 있을까 하는 식으로 인간 삶의 특정 부분만을 고민한 철학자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인간의 본질이나 삶의 목적에 대해서 한마디로 가르쳐주는 곳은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딱 한 곳만 빼고요. 단 한 곳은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은 인간 존재의 근본적인 의미와 목적에 대해서 명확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이 그 만든 이유를 직접 가르쳐준 것이기 때문이죠. 만든 분이 그의 만든 이유를 말해주는 것보다 더 정확한 것이 있을까요? 연필을 예로 들어봅시다. 연필은 원래 글을 쓰기 위해서 만들어졌죠. 그런데 어떤 사람이 이 연필로 이를 쑤시거나 등을 긁을 때만 사용한다면 어떨까요? 이 연필은 항상 일이 제대로 잘 안 풀리거나 뭔가 잘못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나는 원래 무엇을 하러 태어난 걸까? 무엇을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하면서 자신의 존재와 목적 등에 대해 자주 고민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연필이 태어난 목적대로 글을 쓰는 데 사용된다면 본인도 하는 일이 잘 되고 그 연필을 쓰는 사람도 마음이 흡족하겠죠. 그때라야 연필은 비로소 무가치감이나 잘못된 느낌 등을 벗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때때로 허무함을 느낍니다. 고단하고 반복되는 일상 중에 간혹 왜 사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러나 일단은 당면에 있는 눈앞의 삶을 살아야 하고 그러다 보면 성공과 행복이라는 목표를 향해 점점 더 열심히 달려가게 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남들 가는 길을 따라서 결혼도 하고 아이가 생기면 낳고 낳았으니 열심히 키우고 이왕 키울 거면 남들보다 더 잘해주고 싶고 그렇게 계속 삶의 쳇바퀴를 돌다 보니 어느새 노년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노년이 되어서 다시 좀 한가해지니까 왜 사는 건가, 뭐 하고 살았나 하는 생각과 허무함이 다시 고개를 들기 시작합니다.
만약 우리가 세상에 나온 이유를 알 수만 있다면 조금이라도 더 그에 부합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는 좀 더 행복하고 보람되고 성공적이고 후회가 적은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 나온 이유를 분명히 알려주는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은 인간을 창조한 분은 하나님이시며 창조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말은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기쁘고 즐겁기 위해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인간은 단순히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데만 쓰여지는 하나님의 놀이개일 뿐이냐고 반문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인간은 프로그램된 로봇이 아니고 우리가 스스로의 선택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도 있고 오로지 나만의 기쁨을 위해서 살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각자가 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그의 만드신 목적대로 살아가기를 바라실 뿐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을 잘 따르면 하나님은 진정 기뻐하실 것입니다. 이때에 그의 창조 목적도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를 행복하게 해주면 그가 행복한 만큼 우리를 축복해 주실 것이라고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최소한 손해는 안 될 것입니다. 사실 기독교를 열심히 믿는 모든 나라는 영적, 정신적, 경제적으로 많은 축복을 누리고 살고 있습니다. 이것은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행복하게 해드리면 하나님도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신다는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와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싶어 하십니다. 또한 사랑하는 사람의 부탁을 들어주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주고 순종하기를 바라십니다. 사랑의 기쁨은 정말로 큰 것입니다. 진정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하늘을 날 것처럼 기뻤던 기억이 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사람들은 서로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서로가 원하는 것을 해주려고 노력합니다. 사랑하는 상대가 좋아하는 것을 해줄 때에 두 사람의 행복은 점점 더 커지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그분이 원하는 것을 해드리고 하나님도 그 보답으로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해주시는 이런 사랑을 할 수 있다면 하나님도 우리도 가장 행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목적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조건적인 숭배와 복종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우리의 사랑과 기꺼이 드리는 순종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가 원하는 삶을 살려고 노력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한 목적을 알게 되고 그 목적에 맞는 삶을 살려고 노력함으로 더 이상 허무하고 무의미해 보이는 삶을 살지 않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과 그가 주시는 복을 함께 받아가며 살게 되므로 더 완전한 행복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